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대단한 게스트분 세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연세대 의예과를 정시로 입학하신 게스트 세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의예과 지금 막 입학하신 따끈따끈하신 새내기 세 분이잖아요.
네. 이제 입학하신 지 지금 며칠밖에 안 되신 분들이요.
아, 그쵸 그쵸. 자기소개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예과 이십이 학번 공삼 년생 현역으로 입학한 신민서라고 합니다.
민서 씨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예과 이십이 학번 재수로 들어온 공이 년생 이영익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예과 이십이 학번 공이 년생 정시 반수로 들어오게 된 이동우라고 합니다.
반수로 들어오셨으면은 어, 전에 학교는 혹시 어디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고려대학교
고려대 어느 과?
생명공학.
아, 고대에서도 연대를. 아,
탁월하신 선택을 하신 이제 세 분의 정시 합격 썰을 안 들을 수 없는데요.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링. 연대 의대를 입학하고 주변의 반응이나 본인들의 기분은 좀 어땠나요?
저는 일단 원래는 이월 이제 초에 발표가 된다고 했었는데 보통 다들 이제 일찍 발표를 하니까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저희는 이번에 정시가 면접이 있었어가지고 면접이 끝난 다음 주부터 계속 새로 고침을 했었는데 원래 게시글판이 있고 그 위에 이제 따로 공지사항판이 있는데 게시글판에는 안 올라오고 공지사항 쪽에 이제 그 합격자가 올라온 거예요. 제가 이제 그때 친구랑 같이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들어가 보고 수험번호를 눌러보니까 최초 합격, 네, 됐다 나와가지고 저는 막 그때 처음 봤을 때는 막 아 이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을 정도로 이게 너무 신나고 아 이게 아까 그 게시글판은 없으니까 혹시 버그인가?
와, 그쵸 그쵸 그쵸. 그럴만하죠. 네.
오류인가?
아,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아니, 혼자 이렇게 네, 생각하고 있다가 다른 사이트 같은 데서 이제 다들 인증글 같은 거 올라오니까 아 나도 붙은 거구나 이제 엄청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별로 아무런 감흥이 딱히
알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없더라고요.
사람이 참 간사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재수하면서 이 년 동안 꿈꿔왔던 건데 막상 되니까 이제 그 순간은 행복하지만 이제 또 무뎌진다.
막상 되니까 막 그쵸 그쵸.
저도 이제 계속 새로 고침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다 일어났는데 딱 떠가지고 하필 그때 또 이제 가족들이 다 같이 집에 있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바로 뛰어나가가지고 엄마 아빠 나 붙었어 붙었어 이러고 <laughs> 바로 그냥 부둥켜 안고 이제 뛰어다니고 막 그랬었죠.
엄마 아빠 엄청 좋아하셨겠어요.
저보다 더 좋아하셨죠.
아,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발표 날 즈음에 코로나 재택치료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제 방에서 문 닫고 하루하루를 생명력 없이 뭐 침대에 자다가 뭐 넷플릭스 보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았는데 갑자기 이제 방 밖에서 엄마가 소리 지르면서 민서야 이거 연세대 의대 떴어!
아, 집에 계셨구나. 네.
이래가지고 어? <laughs> 헐렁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총장님 얼굴이 딱 뜨면서 아, 축하합니다.
맞아. 총장님 얼굴 먼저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 얼굴이 너무 반가웠어요.
그쵸.
엄마도 밖에서 우시고 방 밖으로 못 나가잖아요. 전화로 이렇게 하면서 어, 집 안에서 네, 전화로 서로 막.
아니.
바로 코로나도 완치하셨겠어요. 그, 그,
아, 코로나도 네, 그 이제 힘으로 바로.
아, 근데 진짜 들으면서 나도 이렇게 가슴이 막 웅장해지는데
어, 진짜 막 구독자분들께서 약간 동기부여 확 받아가실 것 같은데 좋네요, 진짜.
혹시 그 합격을 어느 정도 예상하셨나요?
올해부터 정시에서도 면접이 또 따로 점수가 반영이 되잖아요.
아, 면접이 있으니.
수능 성적 자체는 커트보다 더 위였는데 면접을 제가 잘 봤는지 좀 확신이 없고 면접 때문에 막 엄청 뒤집힐 거다 이런 얘기도 엄청 많았거든요.
첫 면접이니까 정시 성적으로만은 예상이 안 되는 거네요.
네, 첫 면접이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 정도 점수는 붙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한켠은 계속 네, 불안한 마음.
좀 불안한 마음이.
저도 이제 똑같았죠. 그런 말이 있었어요. 백십 등 안에 들면 이제 그때부터 수능 성적표는 다 백지다, 이런 말이 떠돌기도 했었고 그 면접학원 선생님도 그런 말을 시작부터 그렇게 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확신은 없었죠. 계속 떨면서 합격만 기다렸었죠.
정시 면접은 합불만 가리는 거였는데 저희 때부터 수능 점수를 구백 점 지원하고 이제 면접 점수를 백 점을 지원하다 보니까 수능 점수는 괜찮았었는데 제가 완전 가서 이제 절어버리고 암울한 상태였어서 사실 면접 전에는 오히려 마음이 편했는데 면접 끝나고부터 마음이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합격이 더 행복하셨고.
네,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면접을 준비하러 뭐 학원을 다니고 하셨겠네요?
그죠?
그쵸, 학원.
네네.
네.
어... 아, 그럼 면접은 혹시 어떠셨어요?
면접 같은 경우에는 연세대학교 차원에서 예시 문항을 먼저 공개를 했었거든요. 기출도 거의 없다 보니까 그걸로 많이 분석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파트 원이랑 파트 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파트 원 같은 경우에는 그건 이제 대면이에요. 이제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고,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대비를 했는데 시험장에 들어가서 파트 원 문제를 받아서 딱 펼쳐보니까 예시 문항의 양이 두 배인 거예요.
다 대면이 아니군요.
처음에는 뭐, 뭐지 이거? <laughs> 시간은 너무 촉박한데 최대한 뭐 거기서 빠르게 읽는다고 하고 준비를 하긴 했는데 두 번째를 거의 읽기만 하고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아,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가지고 아, 네, 그래가지고 와, 내 인생 이러면서.
되게 떨리셨겠어요.
아, 면접까지 있다는 거 참 진짜 힘든 입시 하셨네요.
저도 비슷하게 일단 기출이라 할 게 예시문항밖에 없으니까 주구장창 읽고 그거랑 비슷한 문제들도 이제 면접 학원에서 준비해줘가지고 그 형식 그대로 반복을 해왔는데 막상 면접날 딱 가니까 분량만 다른 게 아니라 형식도 애초에 좀 다르게 원래는 한 트랙으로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two track으로 이렇게 준 거예요. 거기서 일 차 충격을 받고 이제 양도 많으니까 시간에서도 이 차 충격을 받고 저도 뒷문제는 거의 프리스타일로 면접관님 앞에서 했는데 반응은 잘해주셔가지고 교수님이 웃으시는 거예요.
아, 그 현장에서? 네.
예, 바로 문 닫고 나가는 게 웃음소리가 들려요. 비웃음인가 싶어가지고 아, 망했다, 경희대 가야지.
경희대 좋으니까.
<laughs> 네, 경희대 좋으니까 나와가지고 아빠한테 전화해서 아빠 경희대 갈게 이러고 <laughs> 그렇게 이제 끝났던.
다 돌발 상황이 하나씩 있었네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게 완전 똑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 이제 처음에 들어가면 대기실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대기실에 가면 면접을 일찍 보는 거고 오른쪽 대기실에 가면 면접을 늦게 봐요.
아,
이제 오른쪽 대기실에 갔는데 아, 저 늦은 타임 중에서는 좀 일찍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쭉 내려봐도 제 수험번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완전 마지막, 제가 일곱 시에 대기를 시작했는데 한 시 반에 면접을 시작을 했어요.
네. 한 시 반이요?
그러니까 여섯 시간 반 동안 이제 대기실에서 전자기기도 다 걷어가고 앞에는 대형 스크린에 네이버 시계 딱 하나.
와.
그러니까 이제 여섯 시간 반 동안 공부할 거 가져간 거 눈에도 안 들어오는데 이미 멘탈이 좀 안 좋은 상태에서 이제 면접실에 들어갔는데 어라? 팔 분에? 어?
여섯 시간만 기다렸는데 준비 시간 막상 팔 분.
그쵸?
들어보니까 다들 처음이라 시간도 부족하고 다들 가서 약간 위기를 겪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합격을 했다.
그쵸, 그게 중요한 거죠.
예.
그쵸.
이 면접 얘기 들으니까 재밌네요 또.
하긴 뭐 살면서 면접 본 적 있어?
여기 연고티비 들어오려고. <laughs>
아, 연고티비 면접이 여러분들 진짜 굉장히 빡세요.
아, 진짜요?
네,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수능 아, 몇 개 틀리셨어요 다들?
구체적으로
저부터 하면은 국어 두 개 틀렸고 그리고 과탐은 하나씩 틀렸습니다. 총 네 개.
총 네 개.
와, 이번에 또 불수능이었잖아.
평소 수능이었으면 네 개 틀리면은 좀 힘들죠, 사실은. 어.
아, 이번 수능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네 개가 엄청 대단한 거.
엄청 대단한 거야.
그쵸, 그쵸. 종우 씨는
저도 국어 하나, 생명과학 하나, 지구과학 두 개 이렇게 네 개.
야, 총 네 개. 아, 이 정도 틀려야 근데 연대 의대를 가는, 가는구나.
사실상 근데 표점만 보면은 원래의 수능이라면 거의 만점에 가까운.
쉬웠을 때 수능으로 따지면 뭐 거의 하나 틀린.
아, 쉬웠을 때 수능으로 치면은.
저는 어, 너무 대단한데 국어가 네 개 틀리고 이제 화학 하나. 저는 이제 점수 자체도 너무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네 개를 틀렸는데 좀 운이 좋게 삼 점하고 이 점 세 개 틀려가지고 네, 그래서 구십일 점인데 백분위는 백이 나와서 네, 그래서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 점 세 개 틀려서. 네. 소름 돋네.
근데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국어가 어쨌든 수능의 시작이잖아요.
네네.
저는 사실 국어 끝나고 아 미쳤다, 다 맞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끝났다, 진짜 연대의대 아 나와라 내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이거 가채점표를 채점하니까 네 개를 틀린 거예요. 그 당시에는 불수능인 줄도 몰랐으니까 엄청 우울한 상태로 수능 시험장에서 나왔었던 것 같아요.
당장에 네 개 틀린 거 보면 본 것 같고 재수를 하셨잖아요.
그쵸 그쵸.
그 현역 때는 혹시 수능 성적이 어떻게 되셨는지.
국어는 똑같이 구십일 점이고 수학을 그 당시에 제가 좀 못 봐서 구십삼 점, 영어랑 한국사는 일, 일, 그리고 과탐은 그 당시에도 물리원, 화학원이었는데 하나씩 틀렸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도 잘하긴 되게 잘하셨네요.
많이 잘하셨는데 다들 혹시 어? 나 이거 의대 가겠는데? 풀면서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서.
풀면서 국어가 비문학이 좀 버거운 느낌이 좀 들긴 했어가지고.
아, 네, 국어 어려, 어려웠으니까. 네.
네네네. 근데 또 수학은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 풀리고 영어도 또 제 생각에서는 구월보다 더 쉬웠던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풀면서.
잘 풀렸어요. 아. 구, 국어 살짝 걸렸지만 영어 수학은 괜찮은 느낌이었던 거죠?
네네네. 근데 또 이제 과탐에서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제 마음속에 루틴을 잡아놓은 게 있었는데 다 백지가 돼버리면서 무의식의 자아를 소환해서 그냥 풀어버린 거예요.
아, 또 막상 가면 또 당황하면 백지가 되고 그러잖아요. 그때 약간 본능적으로 풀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진짜 본능적으로 문제에 그냥 손이 먼저 가면서.
막상 다 수능을 풀었을 때는 의대에 와 가겠다 이런 확신까지는 안 드셨겠네요.
네, 특히나 이제 연세대 의대를 갈 거라고는 거의 생각 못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국어 풀자마자 아, 수의대 정도만 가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바로 했거든요. 비문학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감독관 선생님이 봉투랑 그런 거 갑자기 부시럭부시럭 대면서
아, 영상 편지 한번 남겨야 되는데. <laughs>
그러지 마세요. 자.
저는 완전 반대인데 이제 막 국어 두 개 하나 틀리신 분들이 막 나 망한 줄 알았다 이러, 이러니까 제가 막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국어 끝나고 다 맞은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딱 국어 끝나고 아, 이거 불수능이다, 이거 백 퍼센트 표점 하늘 뚫는다, 근데 나는 다 맞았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시험을 보기 시작해가지고 저는 사실 이제 수능이 끝났을 때는 이 정도면 인서 의대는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딱 끝났는데 이분들은 이제 희비교차에서 희가 된 것처럼 저는 이제 딱 끝나고 채점하는데 어, 네 개 틀렸다고?
B가 된 거죠.
아 그쵸. 내가? 나 다 맞았어야 되는데? 멘탈 나간 상태에서 집 갔죠.
현역 때 모의고사는 점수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삼월 모의고사를 좀 잘 봤어요. 자만했다 해야 되나?
아, 처음부터 잘 봐가지고.
네, 나 약간 재능충인가? <laughs>
아, 그럼 삼월이 좀 독이 된 거네요.
네, 네, 오히려 잘 본 게 약간 살짝 독이 된 거죠. 육 평 때 고등학교 삼 년 중에서 제일 못 본 거예요.
그때 혹시 등급이 어떻게 되셨나요?
등급은 영어 빼곤 다 일이었는데 근데 <laughs>
아, 네네. <laughs> 아니, 표정 관리, 표정 관리. 이분들은 연대 의대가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아, 그럼 또 궁금해지는 게 그럼 삼월 모의고사는 대체 얼마나 자신 있어요?
그러게요.
아마 뭐 한두 개 틀리지 않았어.
아, 전체에서?
그 정도 그런 느낌.
그럼 나였어.
그거는 자만해도 돼. 자만할 때도 있었지만 자기가 부족한 걸 깨닫고 운일 수도 있다 하고 겸손한 자세로 다시 또 공부에 임해서 또 성공을 하신 거잖아.
저는 이제 일 등급만 나와도 오?
<laughs> 아, 나 좀 치는데?
의대 가능할지도? 동우 씨는 반수를 했잖아요. 육 평부터 보기 시작한 건가요?
아니요, 저 육 평 때 저도 평가원 시험을 신청해서 치고 싶었는데 조별 발표 <laughs> 과제 날이었어가지고 못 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그냥 따로 풀어가지고 육 평 성적은 딱히 말씀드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어차피 현장에서 안 풀면 의미 없는 거니까.
어떤 성적부터 말씀드리고 싶나요?
구 평부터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유의미하지 않을까. 근데 일단 국어가 쉬웠잖아요? 국어는 백이 나왔죠. 수학에서 팔십사 점이 나왔어요. <laughs> 또 제가 한동안 영어랑 담을 쌓고 다녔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팔십구 점을 받았고 한국사는 일 등급, 생명도 하나 틀리고 지구과학도 쉬워서 오십 점 이렇게.
대학교 입학하시고 좀 수능 공부를 좀 쉬다가 다시 구평을 치셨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우, 양호.
사실 반수는 <laughs> 간만 돌아오면 쭉쭉 오르기 때문에
어, 사실 어, 노장은 죽지 않기 때문에 <laughs> 실력이 남아있다고.
아, 그쵸, 그쵸. 네, 짬에서 나오는.
클래스는 영원하다.
어, 클래스는 영원하다.
육 평도 괜찮게 봤고 이제 구 평도 이제 사실 하나 틀렸어가지고 네, 전체에서 하나 틀려서 이제 그 정도 되면 이제 자신감이 좀 올려도 되는데 살짝 혼자 계속 깎아내리면서 자신감은 계속 스스로 이제 줄여나가고 있더라고요.
전체에서 하나 하나요? 자기를 엄격하게 대하는 스타일이시네요.
네, 좀 엄격하게, 네. 현역 때는 완전 망나니처럼 내가 원할 때 공부할 거야 그랬었는데 철이 좀 들어서 재수할 때는 오히려 반대로 너무 스스로를 깎아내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이제 이렇게 가다가는 나 수능 보기 전에 나 혼자 breakdown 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이제 목표를 접었어요. 그 당시까지만 해도 이제 인서울의대는 꼭 가고 싶다 했는데 어쨌든 의사가 되는 게 꿈이니까 어떤 의대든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좀 마음 내려놓고 공부하자.
진짜 좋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재수 때는 오히려 이게 좀 주눅 들어가지고 재수생도 좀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
맞아요. 자신감은 항상 잃지 않으면서 목표를 너무 높게 잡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목표를 높게 잡지 말고 마음 편하게 먹어라.
마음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도 큰 도움 되지 않을까.
도움이 됐나요? <laughs>
분명히 도움 됐을 겁니다. 네. 만점이 나올 때까지 모의고사를 수도 없이 풀었다.
만점이 여러 번 연속으로 나올 때까지.
단 일 초도 저는 다른 데 신경을 써본 적이 없어요.
인강 듣는 척 노래 조용히 교실 밖으로 끌고 나와서 아 진짜.
아, 맞아.